갔다 와서 찍어와서 괜찮아. 애들 데리고 놀러 가면 애들 어리잖아.
이곳에 다 이사가고 유기견이 있다고 그래서 한 두 마리 가서 가지고 오려고 합니다. 새끼. 한 마리는 집에서 키우고 한 마리는 회사에서 키울 작정입니다. 여기는 행복주택 질러고 다 이사 갔어요. 공지, 공장지대였는데 쓰레기 쌓이고 다 없습니다. 여기 다. 이런 곳에 이사 가면서 이제 키우던 자기 집 개를 어, 버리고 갔는지 그건 잘 모르겠지만 어, 암캐가 암컷이 새끼를 낳아가지고 여덟 마리 정도 낳았다고 그러는데 확인해보고 어, 몇 마리 데려올 생각입니다.
우리는 꺾으셨잖아요. 저기 나무 꺾던데.
여기는 내가 고추를 쳤지, 여기.
그래서 나무 꺾어서 꺾어서
어.
우리 여기는 안 돌아봤잖아.
여기 들어왔어, 우리는.
돌아봤어?
부장님은 안 들어왔는데 여기 많이 들어왔어. 우와. 콩콩 아니니? 아, 콩나?
어, 산뽕이네.
부장님,
콩나물.
산뽕나무야.
나 좀 이것 좀 어떻게 뜯어가면 안 될까?
뭘 뜯어가, 뜯어가는, 씨. 벌써 열매 열렸는데.
아니, 나 잎사귀만.
뭐 하시게요?
아, 지금,
아, 이거 진짜 맛있다.
아, 지, 먹어요?
이런.
나물로?
이거 살짝 상관없어.
먹어도 돼요?
아, 빨리 와. 개가 좀 중요하지.
아, 부장님 계획하고 와.
<clears throat>
아니,
아, 여기 근처에 있어요?
어? 있나? 여기. 저기 갔다가 여기로 쑥 다 오더라고.
아, 그럼 잡지도 못하겠네.
애들이
이나 귀여운 거.
아, 귀여워, 어떡해.
어떻게냐? 어?
도망갔어. 아, 귀여워. 간식 갖고 와서 유인했거든요.
일로 와. 어떻게 잡어? 두 마리, 두 마리밖에 안 보이는데?
저 안쪽이요.
저기 두 마리 있잖아.
어, 얘 너무 귀엽다, 얘. 어떡해.
얘 암컷, 암, 암컷 맞는데.
여기, 죄송한데요. 여기 강아지 키우시는 거예요?
여기 개인데 새끼를 낳아가지고
네. 저희 저기 공장인데, 우유랑.
걔 어차피 개가 여기 새끼를 넣으니까 거의 구십 퍼센트가 죽어버리더라고.
너무 여덟 마리나 이거. 그렇죠. 그래서, 응.
새끼 넣으면은 구십 퍼센트가 죽어요. 한 마리가 살까 말까 할 정도로 얘 몇 번 낳았는데 계속 죽더라고요.
응.
여기는 관리를 안 하니까,
아, 새끼가 죽어요? 아, 여기다 놔두면은, 여,
그렇죠, 맞아요.
방치를 하니까.
아, 여기서, 아, 예.
예. 그 새끼 나오면 새끼 나와버리면은 그 들고 가만히 놔 그냥 가져가면 되죠. 그게 다 죽어.
어,
그러니까 또 비 오고 그러면은 장염 걸려가지고.
방치해도 이게 개를 그냥 방치하다 보니까 개가 다 죽어버리더라고.
음,
들고 갈 방법이 있으면 그냥 들고 가면 되지.
그래서 여쭤보는 거예요.
구십 퍼센트 이상 죽어버리더라고.
저 의미예요?
예?
의미요?
예. 개가 저도 넣고 요도 넣고 막 넣는데
뭐 새끼가 많대, 이렇게.
여덟 마리 나왔는데, 여덟 마리 나오면 지난번에 한번 나왔는데 여덟 마리 나왔는데요. 한 명 다 죽어서 못 들어.
예.
그 개가 요만큼 딱 되잖아요.
어허, 예.
어머.
그럼 다 죽어.
뭐, 왜 그러지? 케어를 안 해서 그런가?
예, 예방 주정 안 하고 이러니까 장염에서 바로 다 죽어.
예방주사 안 하고 장염 걸려서도 죽고, 예.
아,
비 오면은 그냥 막 물 아무거나 먹고, 빗속에 떨고 있고,
아무거나 먹어, 맞아요.
음,
예, 그래서.
어떻게 가져갈 방법이 없잖아요. 그냥 들고 가면 되는데 그 깡통에 담아가지고
이거 혹시 몰라서 여쭤보고
예, 박스 갖고 왔어요. <laughs>
가져가버려요.
잡을 수가 있어 도망가 버리는데.
도망가가지고. 저쪽으로 도망가.
가볼까? 에, 오줌 쌌어. 순놈, 순놈.
아고? 아우, 귀여워. 얘 순놈이에요?
순놈이야.
걔 왜 이렇게 우동통하지 또? 순놈이요. 순놈. 아이고, 아, 쟤 좀 봐요. 너무 우동통해. 아.
다 숨어버려. 좀 커갖고 이제 영역이 넓어진다. 아, 밥이랑 물이랑 준다. 그쵸? 조금 있나?
아시더라고요. 이건 뭐고 뭐고. 아무리 봐도 달래가 어떻게 생긴 달래가 풀이가 풀 같고 같은데.
아, 저 박수했어요?
아, 나 힘들어. 오늘 너무 많이 온다, 오늘.
응?
얘네 아직 젖 먹을 때인가 보다.
<laughs> 귀여워.
아이고.
먹고 싶으면 먹게 내도 그래.
안녕.
얘들이 잠만 자.
꼬질꼬질.
어이, 귀여워. 털 좀 취해봐라 그래. 아, 야, 촬영 좀 하게.
쟤는 너무 낯을 가린다. 계속 쳐다보니까 완전 구석으로 들어가네. 응? 쟤는 쳐다만 봐도 구석으로 들어가.
너무 낯을 가려, 잉? 애들이.
어, 제가 나 알아보는 것 같아.
너무 낯가려.
<laughs>
어, 나 알아보는 것 같아.
얘는 지나가는 사람들 있으면 다 쳐다보고.
아니거든?
얘 다 쳐다봐요.
아니거든?
<laughs>
그치?
엄마 불러봐. <laughs>
엄마 해봐. 어, 저거, 저거, 저거.
눈곱보다 눈 끔뻑 깔았다고 봐.
안, 알아보네.
야, 저 쳐다보고 좀 봐라, 그래도. 잉?
어, 이거 봐봐.
우와, 진짜 멍청하다.
<laughs> 어, 쟤도 살아났네 또?
낑낑대지도 않아, 애들이.
어, 졸려서 그런 것 같은데요? 졸린가?
응, 졸린가 봐.
졸려, 얘는. 하는 일이 자는 거라는데.
먹고 자고, 먹고 자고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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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내가 살았던데.
얘가 더 귀여워, 더 이쁜 거 아니에요, 부장님?
음, 모르겠어. 둘 다 이쁜 것 같은데.
느낌이 얘한테 더 관심 가는 것 같은?
쟤는 사람 잘 쳐다봐. 눈 맞출 줄 알고. 너도 눈 좀 맞춰보자. 너 나하고 살려, 살려야 너는 평생. 알아? 집도 잘 지키고. 그래도 눈이 있다고 눈동자 돌아간다. 잉? 이리 갔다가 저리 갔다 하는 눈동자가.
우유도 안 먹고. 아이, 이뻐라. 네 엄마랑 아빠랑 잘 있더라.
아, 쳐다보는 거 눈, 눈, 눈이 새까매갖고 쳐다보고, 아.
예쁘죠? 졸리와. 잠 좀 잘라 그러면은 하늘도 열려. 이제, 이제 많이 적응했다. 둘이 붙어 있더니.